귀하는 633km의 대한민국 국토종주 자전거길을 종주하였음을 인증합니다.
딸, 일어나. 마지막 날이야. 오늘은 69km 갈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컨디션은 어때?
보통인데 좀 있으면 좋아질 예정이에요.
아, 그래? 여기서 오른쪽으로 갈 거야. 속도 줄이고 천천히.
네.
다시 왼쪽으로.
네.
우리 벌써 10개 중에 하나는 온 거야.
오, 대박.
꽁 봤니?
네. 근데 꽁은 너무 특이하게 걸어.
아, 여기서부터는 봐봐. 경상남도 김해시. 김해시까지 왔나봐. 잠깐 쉬식. 들어가. 정자 쪽으로. 원래는 저 위에 산을 또 넘어야 되는데 이 터널이 뚫렸대.
네. 아빠 어디 있어요?
안 보여? 길 따라서. 이정표 잘 봐.
길이 어디 있는데요?
이정표 잘 봐.
어, 아빠다.
찾았니? 근데 좀 춥다, 추워.
그래요? 여기는 시원해요.
시원해?
네, 더위를 다 없애주고 있어. 국토종주 끝나서 좀 아쉽죠?
조금 아쉽지.
근데 그래도 도장이 국토종주 말고도 많이 있으니까 그건 중학교 때 끝날 것 같아요. 아예 다 찍는 거.
아, 그랜드슬램. 다 찍는 건 그랜드슬램. 우리 4대강도 해보자, 그러면은. 국토종주 끝나면.
네.
오케이.
아빠, 우리 거리가 몇 킬로나 남아야 밥 먹어요?
응? 38.5.
38.5?
응.
네. 난간이 있고 옆에 물이 있으면 무서워요.
어. 어. 아, 여기 멋지긴 너무 멋지다. 자전거길 인증센터
1km.
1km 남았어. 또 이런 길이네.
그러네.
여기 있다. 여기는 양산물문화관 인증센터. 오. 야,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어때, 맛이?
음, 고소해서 맛있어.
보통에서 맛있어? 맛있게 먹고 힘내자. 여기는 이 동네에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데인가 봐. 사람 엄청 많다.
그러게요.
어때? 많이 힘들어?
네.
에너지 얼마나 남은 것 같아?
40?
어떤 분이 여기서 왼쪽으로 빠져서 저 다리로 올라가라고 그랬거든? 그러면은 사람이 별로 안 많다고? 이쪽으로 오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있네. 다리 건너가라고 했던. 이제 마지막 인증센터까지 한 5km 정도 남았어.
5km? 네.
파이팅! 1km 남았어, 이제.
네.
오른쪽! 우와, 감동! 우와, 감동, 감동!
요거 하나 남았어. 그치? 여기는 낙동강 하구둑 인증센터 국토종주 마무리. 마무리 꽝 세게. 오케이.
이거 아빠가 찍어주세요.
이건 아빠 한번 찍어볼까?
네.
아빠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네.
짜잔 짜잔. 가자. 아라서해 관문 기점에서 633km 왔어요. 자전거길 종점 낙동강 하구둑.
와, 진짜 일자네?
국토종주
우와, 국토종주.
4월 9일.
귀하는 633km의 대한민국 국토종주 자전거길을 종주하였음을 인증합니다. 2022년 4월 9일.
우와, 예쁘다.
우와, 종이다.
우와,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이구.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국토종주 써있고,
우와. 국토종주 연서 2022년 4월 9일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 우와. 반짝, 반짝, 반짝. 이거 진짜 순금이야?
야, 이게 순금이면.
몇 원이야?